음, 따끔히 쳐다보고 있네요. 이 녀석은 또 뭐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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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넌 왜, 왜 아래를 쳐다보고 있어? 느릿하고, 어, 자라목처럼 쭉 내밀고, 뭐하나 싶어도 친구 사귈래? <laughs> 아이고 참, 내 목소리 들으면 또 다 기어 나오네. 목소리 듣고 다 기어 나오네. 우리 얘는 아프간이네요. 음, 좀 빨갛게 나온다. 실제 실제보다 조금 더 빨갛게 나오네요. 얘도 아프간 같은 동배. 온도 높이니까 확실하게 빨갛게 나오는 것 같기도 하네. 지금 온도 내려놨는데 온도를 올려야 되나? 차츰차츰 올리고 있긴 있는데 그런 것 같아요. 오늘도 지티. 음, 예쁘다. 근데 지티가 여기 새로 나온 게 있는데 얘는 조금 덜 빨간 것 같더라고요. 저번에 완전 주황색이었는데 온도를 약간 나중에 돼서 내렸는데 이런 색깔이 나왔어요. 원래는 더 주황주황 색깔이 나왔었는데 위에 좀 전에 애들은 좀 연한 색이 나온 거 보면 음, 온도 높여서 하면 더, 음, 색감이 진하게 나오는구나 하는 생각이 살짝 들긴 하는데 아직까지 조금 미스터리. 더 지켜봐야 되겠죠? 이 녀석이 좀 색깔이 좀 안 진하죠, 주황색이. 사실은 저 위에는 진짜 진했거든요. 제가 너무 놀래갖고 음, 깜장 스타킹에 진짜 그렇다고 했는데, 그리고 이 녀석 Reigning Red Stripe 엄마가 Firewater인데 색깔이 또 저렇게 나왔어요. 음, 온도를 내려서 저러나? 원래 색깔 등줄기에 노란색이 나와야 되는데 얘는 또 이렇게 나왔어요. 음, 아빠가 더블유와이의 Reigning Red Stripe인데, 아우샤, 저런 동배에 한번 보여줄게요. 음, 허물 봤네. 음, 똥도 큰 거 싸놨네요. 알았어. 청소해줘야 되겠다. 너무 더럽다. 얘는 이렇게 예쁘게 나왔어요. 얘 또 다 같은 동배. 어디 갔지? 어디 갔지요? 저 밑에 있었나? 삼십오 번. 삼십오 번 애가 어디 있지요? 여기 있구나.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이렇게 나왔네. 다시 온도를 높여야 되나봐요. 이제 일하러 가야 되니까 가기 전에 살짝 돌렸는데 온도를 높여야 되겠네. 그치. 쉬어. 미안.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옆에 이 녀석 이렇게 나왔다요. 요렇게 요렇게 같은 엄마인데 나 삼십삼 번이고 얘는 얘는 삼십오 번이고 이 색깔이 나왔어요. 원래 더 진한 색이 나와야 되는데 정줄기에 온도를 높여야 되나?
그렇게 연한 색은 나오지 않은데 이제까지 작년에도 여러 명 해칭을 했는데 또 이렇게 나왔어요. 색깔 진해질는지 모르겠습니다. 진해지면 다행인데 특이하네. <laughs> 예뻐.